자, 설거지할 때 그리고 청소할 때 빠질 수 없는 주부들의 필수품 고무장갑이죠. 박정선 주부 역시 하루에 열두 번도 더 고무장갑을 애용하는데요. 그런데 이 고무장갑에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찢기고 구멍나기가 일수라는 거. 이럴 땐 대부분 버리는 경우가 많죠.
고무장갑에 구멍이 나면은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버리게 되는데 이제 활용법이 상당히 많아요.
네. 아, 어떻게 쓰나요?
먼저 구멍난 고무장갑을 잘게 자르는데요. 대체 뭘 하시려는 거죠?
부위별로 이제 이용하는 곳이 다 달라요.
첫 번째, 검지 부분을 일단 잘게 자릅니다.
예.
이 오돌토돌한 부분이 상단으로 가게 해서 꽂아줍니다.
그리고 오톨도톨한 이 부분이 위를 향하도록 옷걸이 양 끝에 하나씩 걸어주는데요. 흘러내리는 얇은 소재의 옷을 고정시키기 안성맞춤이고요.
냉장고에 있는
괜찮네요.
손에서 미끄러지기 쉬운 유리병, 한 손으로 잡았다 떨어뜨린 경험 다들 한 번씩 있으시죠?
유리병들을 들 때, 병들을 들 때 이거를 들면은
있습니다. 뚜껑도 날아가고요.
예, 그럴 때는 이 손바닥 부분이 유용합니다.
이렇게 병에 미끄러지지 않고 들 수가 있습니다.
고무장갑을 유리병에서 돌돌 감아주면 자, 어떤가요? 한 손으로도 거뜬하지요?
예, 간단하네요.
이런 식으로 비누를 비누 홀더 위에 바로 있으면은 비누들이 쉽게 짓무르게 되거든요. 모아서
쉽게 눌러붙는 비누, 비누곽에 고무장갑을 꼬아서 감아주고요.
올려주면 비누가 공중부양을 해서 바로 닿지가 않아 이렇게 짓무르지가 않아요.
비누를 올려놓으면 뭉개지거나 진물을 일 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다네요.
정말 많은 곳에 쓰이네요.
그리고 늘 부족한 수납 공간, 이때도 역시 고무장갑이 해결사입니다. 빈 공간마다 쏙쏙 자잘한 생활용품들을 수납하기 딱입니다.
어.
이야. 이렇게 꽂아주면은 공간 활용도도 좋고요.
입이 딱 벌어집니다. 알뜰하시네요.
찾기도 쉬워서 아주 간편합니다.
마지막으로 의자 다리에 고무장갑을 씌워주면 미끄럼 방지에도 아주 효과적이라는 거.